안녕하세요. 오늘도 당신과 이렇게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 한구석에 설명하기 힘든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눈앞에 닥친 문제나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때문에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두려움을 몰아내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당신이 끝까지 이 시간을 함께 한다면 마음 깊은 곳에서 용기와 위로를 얻게 될 거예요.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경제적인 문제, 관계에서의 상처, 건강에 대한 염려, 혹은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을 짓누르죠. 그리고 두려움은 단순히 감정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의 삶 전체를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하고 싶은 일도 해야 할 일도 주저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주신 꿈조차 포기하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두려움 가운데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두려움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로 가득합니다. 먼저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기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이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멀리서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두려움에 떠는 우리의 손을 직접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구절을 기억하며 마음속에 새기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하나님이 직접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다른 약속은 시편 23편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의 삶에는 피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지나가야 하는 어두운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순간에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두려움을 몰아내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두려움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분명하게 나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입니다. 즉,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담대하게 세우시고 사랑으로 채우시며 상황을 지혜롭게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4장 18절을 나누고 싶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의 반대는 용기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깊이 거할 때 두려움은 자연스럽게 물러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감싸고 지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첫째, 두려운 상황이 올 때마다 위의 말씀들을 소리내어 읽으세요. 말씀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둘째, 두려움이 커질 때 혼자 싸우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세요. 하나님, 제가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 두려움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셋째, 작은 용기의 행동을 실천하세요. 두려움은 가만히 있을 때 더 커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한 발 내디딜 때 그 두려움은 점점 사라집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큰 결정을 앞두고 너무 두려워서 잠도 오지 않고 마음이 요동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계속 묵상하며 소리내어 선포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 걸어갔을 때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지만 제 마음은 점점 평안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었어요. 말씀은 실제로 우리의 두려움을 몰아내는 힘이 됩니다. 이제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이 말씀들을 천천히 마음에 새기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제 마음에 있는 두려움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주님의 완전한 사랑이 제 안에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시고 담대함과 평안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제 삶의 골짜기에서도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걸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두려움을 몰아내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시고 당신을 붙들어 주시며 완전한 사랑으로 두려움을 몰아내십니다. 그러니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걸어가세요. 혹시 이 영상이 당신에게 위로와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댓글에 당신의 기도 제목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며 서로를 격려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주제로 당신의 마음에 치유와 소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두려움 대신 평안으로, 불안 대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